안녕하세요. 마성상품권입니다. 카드 실적을 채워야 하는데 구매할 건 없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마성 상품권에서는 컬처랜드, 해피머니, 롯데백화점 상품권들을 다양하게 구매하실 수도 있고 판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실적을 채워야 하는데 아무 물건이나 구입해 지출을 하기 싫을 때는 일명 상테크로 실적을 채울 수 있습니다. 상품권을 구매해 저희 마성 상품권에 되파시면서 최소한의 수수료로 현금을 보유하실 수 있는 개념입니다. 현재 취급하고 있는 상품권들은 롯데백화점 상품권, 도서 상품권, 컬처랜드 상품권, 주유 상품권, 스타벅스 상품권입니다. 현재 매입 단가는 88%에서 90%로 매입을 하고 있고 할부로도 구매 가능하니 24시간 운영하는 마성 상품권에서 언제나 안전하게 이용해보세요. 대표번호 1533-2135로 문의 주시거나 번호 010-2974-2540으로 전화주시면 친절한 상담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